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전주대학교에 입학하시게 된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 대학 장학제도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전주대학교 학생들이 연간 얼마나 많은 장학 혜택을 받고 있는지 아시나요? 화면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구십여 종의 다양한 교내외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약 구천여 명의 학생들에게 약 사백억 규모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주대학교 장학금의 유형과 어떻게 하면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대학교 장학금 유형에는 첫째, 우리 대학 재정으로 지급하는 교내 장학금, 둘째, 한국장학재단 국가장학금, 셋째, 한국장학재단을 제외한 여러 교외기관에서 지원하는 교외장학금이 있습니다. 이 중 전주대학교 교내장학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내장학금을 받기 위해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성적 자격입니다. 직전 학기 최소 십이 학점을 취득하고 평점 평균 이 점 오 이상을 취득하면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기본 자격을 갖추게 됩니다. 두 번째, 우리 대학은 사 년제 대학으로 팔 학기를 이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장학금은 원칙적으로 팔 학기 정규학기 과정에 있는 재학생에게만 지급됩니다. 휴학을 하거나 학기를 초과한 학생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장학금은 학생 본인 명의의 통장으로만 지급됩니다. 장학금을 받기 위해 우리 학생들이 본인 명의 계좌번호를 학교 시스템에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주대학교 인스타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부여받은 학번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그림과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장학 등록 메뉴, 두 번째, 장학금 지급 계좌 관리 메뉴로 들어가시면 은행 계좌 관리란이 보이는데요. 여기에 본인 계좌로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부모님 통장, 적금 통장, 청약 통장, 휴면 계좌는 등록이 안 된다는 점입니다. 내 장학금은 내 통장으로만 지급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번에는 장학금 지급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장학금 지급 방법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고지서 선감면 지급과 통장을 통한 후지급 방법입니다. 먼저 고지서 선감면 지급은 매 학기 등록금을 납부할 때 고지서에 수혜받는 장학금이 감면 처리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학생은 등록금에서 선감면 되는 장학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등록금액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통장 지급은 후 지급이라고도 하는데요. 등록금 납부 기간 후 추가로 발생하는 수혜 가능한 장학금을 통장을 통해 직접 지급받는 방식입니다. 장학금 지급과 관련하여 한 가지 기억하실 점은 가끔 학자금 대출을 받은 학생의 경우 장학금이 대출금으로 상환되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본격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받을 수 있는 교내 장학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내 장학금은 등록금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는 학비 감면 내 장학금과 등록금 범위와 관계없이 받을 수 있는 학비 감면 외 장학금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학비 감면 내 장학금이란 등록금 지원을 목적으로 한 장학금으로 등록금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는 장학금들을 말합니다. 중복 지원이 불가한 장학금입니다. 반면 학비 감면 외 장학금은 등록금 지원 목적이 아닌 중복 지원 대상에서 예외로 적용되는 장학금입니다. 즉, 내가 참여하고 활동한 만큼 제한 없이 수혜 가능한 장학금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내 등록금이 삼백만 원이라고 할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학비 감면 내 장학금의 한도액은 삼백만 원이 됩니다. 등록금이 삼백만 원인 학생이 국가장학금, 교내장학금, 기타 교외장학금으로 총 삼백육십만 원을 받는다면 중복수혜 불가 원칙에 따라 초과한 육십만 원에 대해서는 반환해야 하는 의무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교내 장학금 중 등록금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는 장학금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받을 수 있는 성적우수 장학금이 있습니다. 우리 대학 성적우수 장학금은 학부과 수석 장학금과 성적우수 장학금이 있습니다. 학부과 수석 장학금은 오십 명당 한 명씩 지급하고 성적우수 장학금은 열 명당 한 명씩 지급됩니다.
우리 전주대학교는 기독교 명문 사학인 만큼 종교 관련 장학금도 있습니다. 목회자 자녀에게는 오십만 원, 목회자에게는 백만 원이 고지서에 감면되어 지급됩니다. 이때 참고하셔야 할 점은 종교 관련 장학금은 국가장학금을 신청하여 소득분위가 팔 분위 이내로 산정된 학생에게만 지급이 된다는 점입니다. 해당 학생 중 아직 본 장학금을 신청하지 못한 학생들이 있다면 선교지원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장학금은 저소득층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입니다. 나눔장학금은 국가장학금을 신청한 학생들 중 영에서 사 분위에 해당하는 학생들에게 지급되는 장학금입니다. 국가장학금을 신청하시면 자동으로 선발됩니다. 장학사정관제 장학금은 우리 대학의 특별한 장학제도로 국가장학금의 사각지대에 놓인 국가장학금을 신청했지만 탈락한 학생, 갑작스러운 사고로 가계곤란에 놓이게 된 학생 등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이 신청할 수 있는 장학금입니다. 매 학기 진행되고 있으며 오월과 십일월 학교 홈페이지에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공지사항을 잘 확인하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복지장학금으로 부모님 또는 본인이 장애를 가지고 있다면 신청할 수 있는 장학금입니다. 해당 학생은 학생지원실로 문의 바랍니다. 가족장학금은 가족 중 두 명 이상이 우리 대학에 동시 재학 중일 때 신청할 수 있는 장학금입니다. 가족장학금을 한 번 받았더라도 학기별로 계속 신청해야 하는 장학금이니 잊지 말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슈퍼스타 동문장학금은 부모님 중 한 분이라도 우리 학교를 졸업하신 경우에 신청할 수 있는 장학금입니다. 신청 기간에 홈페이지를 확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교내 장학금 중 학비 감면 외 장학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비 감면 외 장학금은 내가 참여하고 활동한 만큼 제한 없이 수혜 가능한 장학금입니다. 이 장학금을 잘 알아두신다면 학교를 다니면서 다양한 프로그램에도 참여하고 장학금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근로봉사 및 활동 참여 분야로 채플 과목에서 받을 수 있는 보금장학금, 대학 기자에게 지급되는 미디어 장학금, 전주대학교 홍보대사와 서포터즈에게 지급되는 알리미 장학금이 있습니다. 그 밖에 장애학생, 외국인 유학생 등을 대상으로 다양한 멘토링 활동을 하고 받을 수 있는 코칭 장학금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글로벌 도전 분야에는 해외 문화탐방, 해외 어학연수, 해외 봉사 활동 장학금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우리 학생들이 취업 역량 강화 활동과 자기개발을 통해 쌓은 포인트를 장학금으로 받을 수 있는 스타티 장학금, 국가고시 장학금 등 여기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많은 장학금들은 학교 홈페이지, 대학생활 메뉴, 장학 학자금 메뉴, 장학 교내 교외 메뉴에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 나에게 맞는 장학금을 모두 모두 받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한국장학재단에서 지원하는 국가장학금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가장학금이란 정부에서 지원하는 정책으로 대한민국 국적을 소지한 국내 대학의 소득분위 팔 분위 이하인 가정의 대학생에게 지급하는 장학금입니다. 국가장학금은 신입생 모두 신청할 수 있는 장학금이에요. 그렇다면 국가장학금은 얼마나 어떻게 지급될까요? 소득분위에 따라 최대 삼백오십만 원까지 소득분위별로 차등 지급됩니다. 아직 신청하지 않은 신입생 여러분들은 꼭 신청해주세요. 국가장학금 신청 시 유의사항입니다. 국가장학금 신청 시에는 학생, 부모님 모두의 공인인증서가 필요합니다. 또한 국가장학금은 매학기 신청해야만 장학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일 차 신청이 원칙이니 매학기 신청기간을 확인하셔서 잊지 말고 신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국가장학금을 신청하지 못한 신입생 여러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다행히 아직 이 차 신청기간이 남아있으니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기간은 삼월 십오일 수요일 열여덟 시까지입니다. 신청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일오구구 이천 번 한국장학재단 콜센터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 대학의 여러 장학제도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기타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학교 홈페이지 큐 앤 에이 게시판 또는 학생지원실에 궁금한 사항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학생지원실은 학생회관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리고 전주대학교에서의 성공적인 대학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